어, 아파. 이거 제 돈 내고 제가 구매한 거 없으면은 바로 중고나라에 팔아버릴 거예요. 아시죠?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주쌤입니다. 어, 제가 요 듀얼소닉 프로페셔널 모드를 구입하게 된 이유는 얼굴이 좀 작아 보인다, 오늘따라 어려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그때 들었어. 슈링크하고 원리는 비슷하다고, 초음파 에너지를 줘서 이렇게 꾸준히 사용하면은, 그러니까 저를 믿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려져서 왔다. 이 봉인 라벨이 훼손되어 있을 경우 구성품의 결손 또는 이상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오픈. 야! 본 제품은 구입일로부터 일 년간 음흠. 오케이. 생각보다 작다. 음, 이렇게 아이 카트리지. 이렇게 아이 카트리지. 야! 켜졌어. 켜졌어, 켜졌어, 켜졌어. 충전은 완전 만땅으로 되어 있네. 사용자 매뉴얼. 음흠. 어, V라인 집중 모드. 제가 꼭 필요한 V라인 집중 모드. 사용 금지 구역이 여기 있어요. 사용 금지 구역. 미간, 눈가, 코, 인중, 입술, 그 다음에 턱 라인, 그리고 목 가운데, 이 주변 목젖 라인, 이 부분은 음, 사용을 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주쌤입니다. 듀얼소닉 프로페셔널 모드를 구입하게 된 이유는 슈링크를 받아봤을 때 효과를 많이 봤었습니다. 지방의 부피가 큰 이중턱 부분이라든지 좀 볼 쪽 부분이 지방의 부피가 작아지는 효과를 봤었습니다. 이 기계가 슈링크나 울세라하고 동일한 원리로 이제 피부에 탄력감과 리프팅을 주는 기계라, 이제 슈링크가 좋잖아요. 슈링크가 특히 이제 볼에 살이 지방이 많으신 분들이 받으면은 특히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사는 지역이 시골 지역이에요. 피부과까지 가려면은 이제 두 시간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 생활도 해야 되지, 예약하고 두 시간 동안 끝까지 찾아가고 하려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이 기계를 구입하게 되었어요. 이 주에 한 번씩 십오 분이면은 꾸준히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후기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변화를 꾸준히 후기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가 없으면은 바로 중고나라에 팔아버릴 거예요. 아시죠? 자, 그러니까 최대한 객관적이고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 안녕. 그래서 이 기계가 슈링크나 울세라와 동일한 원리로 작동하는 기계라고 하더라고요. 어, 출력도 다른 beauty device와 비교했을 때 결코 피부과에 비해 낮은 편은 또 아니더라고요. 그러면 꾸준한 beauty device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듀얼소닉 프로페셔널 모드 어, 개봉 영상이었습니다. 이건 별로 느낌 없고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아프지가 않아요. 살짝 아파요, 살짝. 음. 어, 여긴 좀 아팠다. 어, 아파. 어, 여긴 좀 따끔하네요. 음, 따끔따끔합니다. 살짝 따끔따끔. 으, 아파요. 이중턱 부분 확실히 아파요. 아, 여러분, 이중턱 부분은 확실히 아픕니다. 짠! 자, 이제 지금 어, 듀얼소닉 첫 사용을 한 이유입니다. 자, before after. 자, 개인적으로 좀 효과를 많이 봤으면 하는 마음에 어, 세기를 오로 했습니다. 최대 강도로 하여서 이제 턱 라인 위주로 했어요. V라인이 되고 싶어서 턱 라인이랑 이중턱 부분을 위주로 하였습니다. 아픈 게 정말 슈링크 정도의 아픔과 느낌은 확실히 드네요. 그 정도로 효과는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꾸준히 사용하려고요. 음, 꾸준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 주에 한 번씩 사용하면 되거든요.
어, 사용기를 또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음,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 볼살이랑 요 광대랑 볼살이랑 이 이중턱 살 다 좀 좋겠어요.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다시 만나요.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좋아요.